안녕하세요. 육십 대 이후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취미 생활을 해보세요. 사진은 추억을 간직하고 창의력을 키워줍니다. 간단한 스마트폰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먼저 스마트폰을 양손으로 안정적으로 잡으세요. 떨림 없이 선명한 사진이 나옵니다. 카메라 앱에서 삼분할 격자를 켜세요. 피사체를 선에 맞춰 배치하면 균형 잡힌 구도가 됩니다. 야외 촬영 시 에이치디알을 활성화하세요. 밝고 어두운 부분을 모두 생생하게 담아줍니다. 인물 사진은 인물 모드를 선택하세요. 배경이 부드럽게 블러 처리되어 프로페셔널해집니다. 너무 밝거나 어두우면 노출 슬라이더로 맞추세요. 완벽한 밝기를 직접 제어할 수 있어요. 촬영 전 렌즈를 닦아주세요. 먼지 하나로도 선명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역 사진 클럽에 가입하세요. 함께 찍고 공유하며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냅시드나 라이트룸 앱으로 가볍게 편집하세요. 필터 하나로 사진이 살아납니다. 매주 꽃이나 하늘 테마로 찍어보세요. 재미있는 도전이 됩니다. 찍은 사진으로 디지털 앨범을 만드세요. 가족과 공유하며 감동을 더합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올려보세요. 피드백으로 실력이 쑥쑥 자랍니다. 작은 전시회에 도전하세요. 성취감이 큽니다. 이 활동들로 사진이 단순 취미를 넘어갑니다. 사진으로 캘린더나 카드를 만드세요. 일상의 따뜻함을 더합니다. 블로그에 올려 이야기 나누세요. 추억 공유의 매력입니다. 슬라이드쇼로 가족 모임에 사용하세요. 또는 액자로 선물로 주기 좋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무한한 가능성. 더 많은 팁은 댓글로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